엄지손가락 두 배 크기의 투명색의 돌이다. 흰색의 돌로 아주 투명해 보인다. 그런데 신비한 것은 이 돌 속에 어떻게 물이 들어갈 수 있었을까? 돌 속에 황토색의 물이 보인다. 돌을 가로로 눕혔더니 역시 황토색의 물이 밑으로 모여있다. 의심스러워서 바로 똑바로 세워봤더니 역시 황토색의 물이 밑으로 고여있다. 이번에는 뒤집어서 세워봤더니 역시 황토색의 물이 밑으로 고인다. 도저히 이해가 안 간다. 어떻게 돌 속에 황토색의 물이 들어갈 수 있을까? 혹시 밑바닥의 색이 반사되었나 하고 다른 바탕에 해봐도 역시 같은 현상이 일어났다. 어떻게 이런 현상이 생길 수 있는지 암석이나 수석 전문가가 한번 설명해 주기를 부탁드립니다.